청구업지는 수리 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내외 아니제신지나 나무 사만다 못다나몸 도로도로 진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오홈 도로도로 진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치미 사바하 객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난조부아금몽전득수지 원해 열애 진실의계 법장지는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홈마라나 마라다 대방광불화엄경 용수살약창계 나무화장세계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 설법노사나 수가무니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화엄전법륜 해인선매 세력고 보현보살제대중 직금강신 신중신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화신중 주예신 주수신중 주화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카루라왕 김나라 마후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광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 도리천 야마천왕 도술천 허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음천 변정천왕 광과천 대자재왕 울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의 황염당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급여비구해각등 세장우바이 선제동자 동남여 기수무량불가승 선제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최제일 덕운내운 선주승 미가해탈 여해당 휴사 비목 부사선 승렬바라자 행여 성견자제주동자 구조구바명지사 법보계장여보안 무렴조광대광왕 부동우바 변행회 우바라 화장자인 파시라 손무상승 사자빈신바수민 비실지라거사인 관자제존여정시 대천안조주지신 파산바연주야신 보독정광주야신 심옥관찰중생신 보고중생 묘덕신 적정음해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개부수화주야신 대원정진역구어 묘덕엄만 구반여 마야부인천주강 변우동자 중해각 현승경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승군 최적정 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덕녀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중 어차법회 운집내 상수비로 자나불 어련화장세계의 조화장엄 대법륜 시방허공제세계 역구유시상설법 육육육사 급여삼 일십일일 역구일 세주묘엄 열애상 보현삼매세계송 화장세계노사나 열애명호사성제 광명각품 문명품 정행연수 수미정 수미정상 개참품 보살십주범행품 발심공덕명법품 불승야마천궁품 야마천궁개참품 십행품여무진장 불승도솔천궁품 도솔천궁개참품 십태양급 십지품 십정 십통 십인품 아승지품 여수량 보살주처 불보사 열애 십신상해품 열애 수호공덕품 보현행급 열애출 이세간품 입법계 십이십만개 송경 삼십구품 원망교 풍송차경 신수지 조발심시변정각 안자요시국토 수명비로자나불 나무 대방광불 화엄경 칠처구의 제불제존 보살마살. <clears throat> 삼십오 보구중생묘덕주야신. 그때 선제는 기쁜 눈으로 중생을 관찰하는 밤에 신에게서 중생을 널리 건지는 뛰어난 덕 밤에 신이 있는 대로 나아갔는데 그 밤에 신이 양미간에서 대광명을 놓으시니 지혜의 등불로 널리 비추는 청정한 깃발이며 무한한 광명으로 권속을 삼아 모든 세간을 비추고 선제의 머리 위로 들어가서 몸에 가득하였다. 선남자여, 나는 다만 보살이 널리 온갖 세간에 나타나서 중생을 다루는 해탈을 할 뿐인데 저 모든 보살은 다양한 지혜의 문에 들어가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고요한 소리바다라고 하는 밤의 신이 많이 광명의 깃발로 장엄한 연꽃에 앉아 백만 아승지 밤의 신들에게 앞뒤로 둘러싸여 계시니 그대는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이때 선제는 절하고 <clears throat> 무수히 돌며 은근히 우러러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 삼십육 적정음해주야신. 선제가 중생을 널리 건지는 뛰어난 덕의 밤에 신에게서 보살이 온갖 세간에 널리 나타나서 중생을 다루는 해탈문을 듣고는 고요한 소리바다 밤에 신께 가서 절하고 무소히 돌며 앞에서 합장하여 보살도를 여쭈자 밤에 신께서 대답하셨다. 선남자여, 나는 모든 중생들이 고민의 광야를 뛰어넘게 하려는 마음을 내었으며 부처님의 위없는 법의 즐거움을 이루게 하려는 마음을 내고는 누군가 처자에 집착함을 보면 생사의 애착을 멀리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내어 많은 사람을 똑같이 대하게 하고 누군가 성을 많이 내면 부처님의 인욕 바라밀에 머물게 하고 게으르면 청정한 정진 바라밀을 얻게 한다. 나는 다만 시시각각 광대한 기쁨으로 장엄한 해탈을 알지만 저 보살들은 모든 법계에 깊이 들어가서 온갖 법의 수를 다 알고 세계에 이루어지고 무너짐을 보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선남자여, 이 보리장의 부처님의 상에 모든 성을 지키고 위력을 키움이라는 밤의 신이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선제는 일심으로 고요한 소리받아 밤의 신을 관찰하면서 게송으로 말씀드렸다. 세상은 다 꿈과 같으며 모든 부처님은 그림자 같고 온갖 법은 메아리와 같은 줄 알아. 중생들의 집착을 없애게 하네. 선제는 이 게송을 말씀드리고는 절하고 무수히 돌며 은근히 우러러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 삼십칠. 수호일체성주야신. 선제는 고요한 소리받아 밤신의 가르침을 따르면서 사유관찰하고 모든 성을 지키는 밤의 신이 있는 곳을 방문했는데 그 밤의 신은 온갖 법의 광명만이 왕으로 된 사자자에 앉아 있었다. 무수한 밤의 신들이 둘러쌌는데 많은 중생을 널리 대하는 몸을 나타냄을 보고는 뛸 듯이 기뻐하면서 절하고 무수히 돌며 앞에 서서 합장하여 보살도를 여쭈니 그 밤의 신께서 선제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나는 보살에 매우 깊고 자재하며 절묘한 음성의 해탈을 얻었고 대법사가 되어 막힘없이 모든 불법을 잘 열어보이고 중생을 이롭게 하는 온갖 일을 하면서 성근을 쌓아 쉬지 않는다. 선남자여, 나는 지나간 옛적 오랜 동안에 세상에 나타나신 수많은 부처님들께 다 공양하고 구법을 수행하였는데 나는 그때부터 생사의 어두운 무명에서 어리석어 사리를 잘 모르는 중생들 가운데 홀로 깨어 그들로 하여금 마음의 성을 지키고 삼계의 성을 버리게 하며 온갖 것을 아는 지혜에 위없는 법의 성에 머물게 하였다. 나는 다만 이 매우 깊이 자제하고 절묘한 음성의 해탈을 알아 세간 사람들로 하여금 무의미한 말을 여의고 이간질을 못하게 하며 늘 진실한 말과 청정한 말을 하게 할 뿐인데 저 보살들은 모든 말의 본성을 알아 시시각각 많은 중생을 자제하게 깨닫게 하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선남자여, 이 부처님의 상에 모든 나무에 꽃을 피우는 밤에 신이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선제는 밤에 신께 절하고 수없이 돌며 은근히 우러러보면서 작별인사를 하고 떠났다. 삼십팔. 개부일체 수화주야신. 이때 선제가 보살에 매우 깊고 자재하며 절묘한 음성의 해탈문에 들어가서 수행이 진전되고 모든 나무의 꽃을 피우는 밤에 신께 이르니 그 몸이 온갖 보배 향나무 누각안에 절묘한 보배 사자자에 앉았는데 백만 밤에 신이 함께 둘러싸고 있었다. 선제가 절하고 앞에 서서 합장하여 보살도를 여쭈니 밤에 신께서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나는 이 사바세계에서 해가 지고 난 뒤 연꽃이 다물고 산청과 들판 등지에 유람객들이 거처로 가고자 하매 은밀히 보호하여 바른 길을 찾게 하고 처소에 도달하여 밤새도록 안락해 하며 누군가 한창 나이에 보기 좋은 성년기에 교만하고 나태하여 오욕나게 방자하면 늙고 병들어 죽는 모습을 보여 공포를 내어 온갖 악을 멀리하게 하고 다시 여러 가지 성근을 칭찬하여 닦아 익히게 한다. 세존께서 옛날 보살로 계실 때에 모든 중생들이 나와 내 것에 집착하여 무명의 암실에 머물며 생사에 윤회하고 가난에 쪼들려 불보살을 만나지 못함을 보시고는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내어 중생을 이롭게 하셨으니 이른바 모든 것에 집착을 떠나게 하려는 마음과 경계에 물들지 않는 마음과 모든 인연에 미혹하지 않는 마음이다. 이런 마음을 내고는 보살력을 얻어서 대신통변화를 나타내어 법계와 허공계에 두루하여 여러 중생들이 앞에 생필품을 널리 비내리듯 하여 그들의 바람대로 뜻을 만족시키고 기쁘게 하며 뉘우치지도 인색치지, 인색치도 않고 끊어짐이 없이 하며 이러한 방편으로 널리 중생들을 거두어 교화하여 성숙시키고 생사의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면서도 대가를 치르지 바라지 않는다. 나는 다만 이 보살의 광대하게 기쁜 광명을 내는 해탈문을 알지만 저 보살들은 용맹한 지혜를 얻어 한 보살의 지위에서 모든 보살의 지위에 들어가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선남자여, 이 도량 안에 대원정진력으로 많은 중생을 건지는 밤에 신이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선제는 절하고 수없이 돌며 은근히 우러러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 삼십구 대원정진력 주야신 선제가 대원정진력으로 많은 중생을 건지니 밤에 신께 나아가 보살도를 여쭈니 그 신께서 대답하셨다. 옛날 수많은 겁전에 한 겁이 있었으니 선한 빛이여 세계의 이름은 보배광명인데 그 겁에 일만 부처님께서 세상에 나셨으니 처음은 법륜소리 허공의 등불왕 부처님으로 십보가 원만하셨다. 그때 나는 태자로 있으면서 그게가 역시 여기는 마음을 내어 신명과 재물을 버려 괴로운 중생들을 건지고 크게 베푸는 문을 열어 부처님께 공양하여 이 해탈을 얻었으니 나는 그때 다만 많은 중생을 이롭게 했을 뿐이요 삼계에 집착하지도 않고 과보를 구하지도 않으며 명성을 탐하지도 않고 나를 칭찬하고 남을 멸시하여 욕하지도 않았으며 모든 경계에 물들지도 않고 두려움도 없이 다만 대승의 생사윤회를 벗어나는 길을 장엄하고 늘 온갖 것을 아는 지혜의 문을 관찰하기를 좋아하면서 고행을 닦아 이 해탈문을 얻었다. 나는 다만 중생을 교화하여 성근을 내게 하는 해탈문을 알지만 저 보살들은 머무름 없이 반연하여 막힘없고 온갖 법의 본성을 깨달으며 많은 중생을 교화하고 조복하되 늘 쉬지 않고 또 마음은 항상 불의의 이치를 나타내는 법문에 안주하고 모든 언어에 널리 들어가니 저희 공덕과 용맹한 지혜와 마음씀과 삼매의 경계와 해탈력을 내가 지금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이 염부제에 룸비니 숲이 있고 그 숲에 묘한 덕이 원만한 신이 계시니 저에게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이때 선제는 절하고 무한히 돌며 합장하여 우러러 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 사십. 룸비니 림신 선제는 대서원과 정진력으로 많은 중생을 건지는 밤에 신께 해탈을 얻고는 점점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룸비니 숲에 이르러 뛰어난 덕의 신을 두루 찾았는데 온갖 보배나무로 장엄한 누각의 보배 연꽃 사자자에 앉아 이십억 나유타 하늘들에게 보살이 생을 받는 경을 말씀하여 불가에 태어나 보살에 대해 공덕을 키우심을 보았다. 선제가 보고는 절하고 합장하여 서서 보살도를 여쭈니 그 신께서 대답하셨다. 선남자여, 나는 먼저 발언하되 모든 보살이 태어날 때에 다 가까이하고 비로자나불의 무한히 태어나는 바다에 들어가지다고 하였고, 이런 원력으로 이 세계의 염부제에 있는 룸비니 숲에 나서 보살이 언제 내려오시겠는가 하고 생각하였다. 나는 다만 이 보살의 무한한 겁에 온갖 곳에서 두루 태어나는 자재한 해탈을 알지만 저 보살들은 한 생각에 중생을 건지는 때를 알고 짐짓 태어나서 방편으로 다루고 모든 국토의 신통변화를 영상과 같이 나타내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이 가비라 성의 석가족의 구바여인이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선제는 절하고 무수히 돌며 은근히 우러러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 사십일 구바연인 선제는 가비라 성을 향하여 생을 받는 해탈을 생각하고 닦으면서 점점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보살들의 집회인 법계에 널리 나타내는 광명강당에 이르러 강당으로 들어가 석시 여인을 두루 찾다가 강당의 보배 연꽃 사자자에 앉으신 것을 보았는데 팔만 사천의 시녀들이 둘러싸고 있었다. 시녀들도 모두 왕족 출신으로 과거의 보살행을 닦으며 승근을 함께 신고 보시와 친절한 말로 중생들을 거두어 주길 외아들같이 하였으며 보살도에 대해 여쭙는 선제에게 구바 아가씨께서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나는 모든 보살의 삼매를 관찰하는 해탈문을 이루어 사바세계에서 무수한 겁동을 중생들이 육도에서 헤매면서 여기서 죽어 저기서 태어난가 선과 악을 지어받는 과보를 다 알고 또 저겁에 계시던 부처님의 명호와 차례를 다 확실히 알며 대신통을 다투어 중생들을 건지던 것을 모두 안다. 지난 옛날 수많은 겁전에 수승한 행위라는 겁에 두려움 없음 세계의 안락이란 사천하가 있었는데 그 나라의 재물주 임금께 육만 시녀와 오백 대신과 오백 왕자가 있었으니 그 왕의 태자는 위덕으로 단정하고 뛰어나 사람들의 호기심을 가졌는데 마침 부왕의 명령을 받고 일만 시녀와 함께 향화원에서 가서 놀면서 구경하고 즐겼다. 그때 선연이라는 어머니에게 한 동녀가 있었는데 뛰어난 덕을 갖춘 이로 얼굴이 단정하고 모습이 깔끔했으니 보배 수레를 타고 시녀들에게 둘러싸여 어머니와 같이 왕성에서 나와 태자 앞에 가다가 태자의 말씨와 흥얼거리는 소리를 듣고는 마음이 끌려 어머니께 말씀드렸다. 저는 저분을 공경히 섬기고자 하며 만약 이루어지지 않으면 자살이라도 하겠습니다. 어머니가 딸에게 이르셨다. 그런 생각을 하지 말라. 왜냐하면 이는 매우 어려운 일로 저희는 전륜왕의 상호를 갖추었는데 뒷날 왕위를 이어 전륜왕이 되면 보녀가 생겨서 하늘 높이 올라 자제하게 다니게 되리니 우리는 비천하여 그의 짝이 될 수 없다. 그러나 뛰어난 덕을 갖춘 처녀는 꿈에 부처님을 친견하고 마음이 안락하여 두려움 없이 태자께 청혼을 하니 그때 태자는 향화원에 들어가서 뛰어난 덕을 갖춘 아가씨와 선현 여인에게 말씀하셨다. 선여인이여, 나는 최상의 깨달음을 구함으로 끝없는 보리행을 닦고 온갖 것을 버려서 이래가 다하도록 보시바라밀을 행하여 많은 중생을 만족해 하는데 이러한 때에 그대가 나의 일을 방해하여 재물 베풀 때 아끼며 자녀를 내어줄 때에 괴로워하고 온몸을 찢을 때에 번민하며 그대를 버리고 출가할 때에 한을 품을 것이다. 태자는 뛰어난 덕을 갖춘 이에게 괴성으로 말씀하셨다. 자녀와 애지중지하는 물건 온갖 것을 다 베풀 것이니 그대 내 마음 따르면 나도 그대 뜻 이루어 주리. 아가씨는 태자께 삼가 말씀대로 받자우리다 하고 괴성으로 말씀드렸다. 무한한 겁에 지옥불로 몸을 태우더라도 저를 살펴받아 주시면 그런 고통 감수하겠나이다. 중생들의 괴로움 불쌍히 여겨 보리심을 내셨으니 이왕 중생을 거두신다면 저도 마땅히 받아들이소서. 태자는 승일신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매우 기뻐서 부처님을 친견하고자 그 아가씨에게 오백만이 보배를 뿌리고 절묘하게 갈무리한 광명관을 씌우고 불꽃마니 옷을 입혔는데 그녀는 마음이 동요되지 않고 희색도 없이 다만 합장하고 공경히 태자를 우러러보면서 잠깐도 한눈 팔지 않았다. 태자는 묘한 덕 갖춘 아가씨와 일만 시녀와 그 권속들과 함께 향화원에서 나와 법울광명도량으로 나아가 도착해서는 수레에서 내려 부처님 계신 데 걸어가 친견하고 각각 오백의 법의 연꽃을 뿌리며 공양하고 부처님을 위하여 오백절을 지었는데 하나하나 향나무로 짓고 많은 보배로 장엄하였으며 오백의 마니 보배로 사이사이를 꾸몄다. 이때 부처님께서 널리 권하는 불문경을 말씀하셨는데 이 경을 듣고 온갖 법 가운데서 삼매의 바다를 얻었으니 태자는 묘한 덕 갖춘 아가씨와 권속들과 함께 부처님께 절하고 수없이 돌며 작별 인사를 드리고는 궁으로 돌아와 부왕께 절하고 여쭈자 왕이 듣고는 마치 가난한 사람이 숨겨진 보배를 얻은 듯 무한히 기뻐하면서 생각하였다. 부처님은 뛰어난 의사와 같아서 온갖 번뇌의 병을 치료하시고 모든 생사의 고통을 구원하시는데 부처님은 지도자와 같아서 중생들을 궁극의 안락한 곳으로 이르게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서는 성주와 무신하 권속 찰제리 바라문의 모든 대중을 모아놓고 왕위를 태자에게 물려주는 관정식을 한 뒤 일만인과 함께 부처님 계신 데 나아가 절하고 수없이 돌며 권속들과 함께 물러나 앉았는데 그때 태자는 전륜왕이 되어 정법으로 세상을 다스리니 백성들이 즐거워하였다.
불자여 어떠한가? 그때 태자로서 천륜왕이 되어 부처님께 공양한 이는 지금의 석가모니불이시고 재물주인 왕인 보아불이시며 그때 아가씨의 어머니 소녀는 지금 우리 어머니 어진눈이시고 그 왕의 권속들은 지금 부처님의 상에 모인 대중들로 다들 보현행을 닦아 대원을 이루었다. 또 뛰어난 덕을 갖춘 아가씨와 위덕 천륜왕이 네 가지로 승일신 부처님께 공양한 이는 바로 나인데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뒤 세상에 나타나신 육십억 백천나유타 부처님을 내가 왕과 더불어 희중하고 공양하였다. 나는 다만 이 보살의 삼매를 관찰하는 해탈만을 얻었는데 저 보살들은 모든 중생을 위하여 안락함을 따르는 행을 말씀하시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선남자여, 이 세계에 부처님의 어머니이신 마야부인께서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선제는 절하고 무수히 돌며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나갔다. 원이차공덕 호급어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통전무량수 개공성불도.